자기 자신의 체형에 맞게 스윙을 효과적으로 해서 에너지를 최대한도로 파워를 최대한도로 내기 위해서 볼의 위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체형별로 클럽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키가 크고 마른 팔다리가 긴 골퍼 서현우 씨와 그다음에 보통 체형인 박영진 프로, 그다음에 상체 근육형인 윤영욱 씨를 함께 해서 볼의 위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드라이버하고 그다음에 긴 클럽, 그다음에 짧은 클럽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제 그 서윤호 씨 같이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긴 그러한 골퍼는요. 보통 그 백스윙을 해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해서 공까지 다다르는 시간이 다른 체형에 비해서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길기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죠. 그래서 다른 체형에 비해서 볼의 위치가 조금 더 왼발 쪽에 가깝게 되고요. 윤영욱 씨 같은 경우에 아무리 그 클럽을 높이 올려서 스윙을 하려고 해도 그 높이가 스윙의 백스윙 top에서 그 스윙의 높이와 스윙의 길이가 그 서윤호 씨에 비해서 좀 짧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윤영욱 씨와 같은 그러한 골퍼들은 보통 이제 상체 근육형이고 유연성이 좀 부족하면서 키가 좀 작아서 팔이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 스윙의 아크의 최저점이 빨리 다다르게 됩니다. 스윙의 그 최저점, 스윙 아크의 최저점이 최저점에 빨리 다다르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키가 작고 상체 근육형인 골퍼들은 볼의 위치가 좀 키가 큰 사람보다는 조금 오른발 쪽으로 되게 되고요. 특히 이제 윤영욱 씨와 같은 이러한 체형에서는 스탠스를 좀 close stance하고 그다음에 왼손의 그립을 좀 스트롱하게 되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 스윙의 아크의 최저점에 다다르는 시간이 빨라질 수밖에 없어서 공의 위치가 다른 그 골퍼들보다 조금 오른쪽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드라이버라든지 또 긴 클럽, 짧은 클럽의 그 공의 위치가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 어드레스를 하고 서볼 텐데요. 모두 드라이버를 가지고 한번 어드레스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버 공을 꽂고 한번 어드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드라이버부터 볼의 위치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볼의 위치를 보통 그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그 스탠스를 벌려놓고 볼의 위치를 주로 그 스탠스 안에서 보고 스탠스의 좀 왼쪽에 놓느냐 또는 오른쪽에 놓느냐, 가운데 놓느냐 하는 것을 보통 정하는데요. 사실은 볼의 위치는 상체를 기준으로 해서 상체의 어느 부분에 놓느냐 하는 것이 훨씬 더 과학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체의 어깨 끝이라든지 겨드랑이 또는 옷의 로고, 또 왼쪽 뺨 또는 코 해서 주로 상체를 기준으로 해서 볼의 위치를 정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 그 아마추어 분들은 좀 불편하고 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발의 그 뒤꿈치 부분이라든지 또는 뭐 엄지발가락 있는 부분이라든지 뭐 가운데 부분이라든지 해서 스탠스의 어느 부분이다라고 결과의 쪽으로 주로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이죠. 실제는 상체를 기준으로 해서 볼의 위치가 나왔다는 것을 아시고요. 그 상체를 기준으로 해봤더니 그 스탠스에서 어느 쪽이 있더라 하는 것은 이제 결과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상체를 기준으로 해서 볼의 위치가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긴 유연성이 많은 골퍼 서윤호 씨부터 이제 드라이버 할 때 공의 위치를 어떻게 놓냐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이렇게 키가 크고 마르고 팔다리가 긴 골퍼들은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할 때 팔이 높기 때문에 내려오는 시간이 깁니다. 그래서 팔이 높아서 이렇게 내려오는 시간 동안에 그 왼쪽의 힙이 측면 이동을 하게 되고 왼쪽 힙이 측면 이동을 하면서 그 클럽 헤드의 그 릴리즈가 좀 늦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가 크고 팔다리가 긴 골퍼들은 보통 그 체형의 골퍼들보다 볼을 왼쪽 편에 놓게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볼 앞에 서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죠. 왼쪽 어깨 끝 정도에 위치하게 볼을 놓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체형을 보면은요, 보통 체형은 그 유연성도 보통이고 키도 보통인 사람들은 그 너무 왼쪽에 놓거나 또는 공을 좀 오른쪽에 놓게 되면 그 클럽 페이스가 임팩 순간에 square하기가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체형인 경우에 드라이버 볼의 위치는 겨드랑이 정도 위치에서 볼의 위치를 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상체 근육형인 좀 키가 작은 골퍼들은요, 유연성이 좀 부족하게 돼서 이렇게 유연성이 부족한 골퍼들은 그 스탠스를 좀 close하게 되죠. 스탠스를 좀 close해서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타겟 방향에 오른쪽 방향으로 close하게 되는데요. 유연성이 좀 없을수록 또는 가슴의 넓이가 좀 넓을수록 좀 더 많이 close stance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왼손의 그립을 좀 더 strong하게, 왼손의 그립을 좀 더 strong하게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스탠스를 close하게 하면서 왼손의 그립을 이렇게 strong하게 잡게 되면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그 스윙의 아크의 최저점이 빨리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윙 아크의 최저점에 빨리 다다르게 되는 것이죠. 클럽 헤드가 스윙 아크의 최저점에 빨리 다다르게 이렇게 스윙이 됩니다. 그러니까 왼손이 strong 그립이고 그 다음에 스탠스가 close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을 좀 더 그 왼쪽에서 조금 오른쪽 방향에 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체 근육형인 그러한 골퍼들은요, 옷의 로고, 자신의 그 옷의 왼쪽에 있는 옷의 로고 정도 있는데 볼의 위치를 정하는 것이 효과적인 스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 같이 한번 서보시죠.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은 어깨의 끝, 그 다음에 보통 체형은 겨드랑이, 그 다음에 상체 근육형 체형인 골퍼들은 왼쪽 옷의 로고 쪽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롱 아이언이나 또 롱 클럽은 어떻게 위치가 정해지는지 한번 그 롱 클럽 4번 아이언 또는 3번 아이언, 또 3우드, 그다음에 5번 아이언 정도까지는 어떻게 그 볼의 위치가 달라지는지 보겠습니다. 한번 서인호 씨부터 볼의 위치를 정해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죠. 키가 크고 마른 그러한 골퍼들은 역시 볼의 위치가 왼쪽이 되는데요. 이렇게 롱 클럽인 경우에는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은 롱 클럽인 경우에 겨드랑이 쪽에 볼의 위치를 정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보통 체형인 경우에는 옷의 로고, 왼쪽에 있는 옷의 로고 정도의 볼의 위치가 결정이 되고요. 그다음에 상체 근육형인 키가 좀 작은 골퍼들은 왼쪽 뺨 위치에서 내려진 곳에, 왼쪽 뺨이 위치한 곳에 롱 클럽의 그 볼의 위치를 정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자기의 체형에 맞는 그런 볼의 위치를 한번 취해 보시죠. 롱 클럽일 경우에 서현우 씨는 겨드랑이 정도, 그다음에 박영진 프로는 왼쪽 옷의 로고, 그다음에 윤영욱 씨 같은 경우에는 왼쪽 뺨 정도에 위치하게 됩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짧은 아이언은 8번, 9번 피칭 이하 짧은 아이언이 되겠습니다. 짧은 아이언인 경우에 서현우 씨부터 한번 자세를 취해보죠. 짧은 아이언인 경우에 서현우 씨 같은 경우에는 왼쪽 그 옷의 로고 정도의 짧은 아이언을 공의 위치를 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키가 크고 마른 그 외국 선수들을 보면 짧은 아이언인 경우에도 볼의 위치가 그리 오른쪽 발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 옷의 로고 정도의 짧은 아이언의 공의 위치를 정하고요. 그 다음에 박영진 프로와 같은 보통 체형인 경우에는 짧은 아이언인 경우 왼쪽 뺨 있는 정도의 공의 위치를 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상체 근육형인 윤영욱 씨 같은 경우에는 짧은 아이언인 경우에 자기 코 정도의 위치에다 공의 위치를 정하게 됩니다. 예, 그럼 다 같이 한번 자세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서현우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 그 로고, 옷의 로고 정도의 짧은 아이언의 공의 위치를 정하고요. 그다음에 보통 체형인 박영진 프로 같은 경우에는 왼쪽 뺨 정도의 공의 위치를 정하고, 윤영욱 씨 같은 경우에는 코에 있는 위치 정도의 공의 위치를 정하게 됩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렇게 그 체형마다 그 공의 위치가 조금씩 틀려지는데요. 키가 작고, 그다음에 좀 유연성이 적은 또 상체 근육이 발달된 이러한 체형으로 갈수록 볼의 위치를 약간씩 그 오른쪽에 좀 놓고요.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일수록 공의 위치가 좀 더 왼쪽 발에 가줘야지만 스윙을 효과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의 타이밍이 잘 맞아서 뒷땅이나 탑핑볼, 그 다음에 또 방향성이 좋지 않은 그러한 샷을 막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을 가진 골퍼의 공의 위치입니다. 드라이버를 사용할 경우는 공을 왼쪽 어깨 끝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둡니다. 롱클럽의 경우는 공을 겨드랑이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짧은 아이언의 경우는 공을 옷의 왼쪽 로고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둡니다. 보통 체형을 가진 골퍼의 바른 공의 위치입니다. 드라이버를 사용할 경우는 공을 왼쪽 겨드랑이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둡니다. 롱클럽의 경우는 공을 옷의 왼쪽 로고 정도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짧은 아이언의 경우는 공을 왼쪽 뺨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둡니다. 상체 근육형 골퍼의 바른 공의 위치입니다. 드라이버를 사용할 경우는 공을 옷의 왼쪽 로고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둡니다. 롱클럽의 경우는 공을 왼쪽 뺨 정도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짧은 아이언의 경우는 공을 자기 코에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지점에 둡니다.